제팔십이 화. 꼭 그래야만 하겠습니까? 오늘은 어지간해서 언급 안 하려고 했던 이 아이 얘기를 해볼 거예요. 꼴 같잖아서 다루기 싫었는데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네요. 이 꼬마 아이가 이번에 대구시장 후보선거 사무소에서 이제 이름의 법인카드 문제로 경기도청을 압수수색하고 서지현 검사를 쫓아낸 것이 검찰 독재의 신호탄이라고 말했는데요. 기사 헤드라인에도 나오지만 경기도청 압수수색은 경찰이 했습니다. 근데 왜 저 아이가 저런 말을 했을지에 대해서 저도 참 쓸데없이 고민해봤는데 두 가지 이유 중 하나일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검찰 독재라는 결론을 지어놓고 이유를 갖다 맞추려니까 저런 실수를 했다. 두 번째는 그냥 무식해서다였는데 장고 끝에 내린 결론은 두 번째 무식해서다로 지었습니다. 이 꼬마 아이는 이어 비서실과 정부 곳곳에 검찰 측근들을 속속들이 배치하고 있다며 그 정점에 한동훈 장관을 임명해서 경찰, 검찰, 공수처까지 장악하려 한다고 주장했는데, 아니 시발, 세상 어느 나라 법무장관이 경찰을 지휘합니까? 공수처는 또 뭐고요? 아, 빌어먹을 수준의 대한민국 국경마저 흔들립니다. 또한 서지현 검사는 법무부 디지털 성범죄 대응 티에프 담당 팀장으로 파견돼 활동하다가 원대 복귀를 통보받자 반발해 사직서를 냈다고 알려졌으며, 서 검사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모욕적인 복귀 통보를 하는 의미가 명확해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스스로 밝혔습니다. 뭐 음모론질 하는 건 좋은데 전후 사정이 어느 정도는 맞아야지 요새는 지가 알아서 짜진 걸 갖다가도 쫓아냈다고 하는 모양이죠. 또한 원전을 비롯해 문정부의 정책을 샅샅이 뒤지고 있다며 우리는 정신 바짝 차리고 필승의 결의를 다져야 한다. 똘똘 뭉쳐서 이 난관을 헤쳐나가야 한다. 보수의 심장, 대구의 아성을 뚫어야 한다 등 정신 나간 소리를 했다던데. 지난 정부의 책임이 있으면 당연히 수사가 들어가야지. 그럼 그걸 그냥 두나요? 자유우파의 성지, 대구의 아성이 그렇게 쉽게 뚫린답니까? 말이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이 미친년이 준표 오빠 대구시장 출마한 거 같다가도 언제까지 지역주의에 기대 우려먹을 작정이냐며 대구는 사골국이 아니라고 말했는데, 아니 시발 살다 살다 민주당한테 지역주의 소리 듣는 날도 오는군요. 우파 입장에서는 겨우 수성한 것이 대구 하나뿐이지만 복합 쇼핑몰 세워준다고 해도 미동도 안 하는 전라도 전체 지지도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럼 대구에 누가 나가면 지역주의가 안 됩니까? 김재원이 나가도 유영하가 나가도 한동훈이 나가도 지역주의 지랄병 할 거면서 그럼 대구에 후보를 내지 말란 뜻인가요? 그럼 전라도 지자체장들은 지역주의가 아닌지요?
한편 이 꼬마아이는 강원도지사 이광재 선거 사무소에도 찾아가 강원에서 분 바람이 서풍을 타고 경기를 넘어 서울과 인천까지 불어갈 것이라고 했는데요. 강원에서 분 바람이 서풍을 타면 동해바다로 가지 어떻게 서울로 간다는 건지 참. 저런 아이도 이제 이름이 꽂아져서 대통령 취임식 만찬에까지 초대를 받는다는 게 대한민국이 얼마나 비용신이 됐는지 보여주는 것 같아 씁쓸합니다. 좌파 여러분. 여러분들이 입만 벌리면 청년, 여성 거리는 바람에 결국 저런 미숙아까지 국회를 드나듭니다. 왜 우리 정치가 청년과 여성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는지 반대로 저 아이를 보면 알게 되는 거죠. 축구 국가대표 선수를 뽑는데 왜 여성과 청년에게는 자리를 안 줄까요? 존나 못하기 때문이죠. 국제사회에서의 안보와 우리 동네 범죄를 예방하는 군인과 경찰에는 왜 여자가 몇 없을까요? 존나 약하니까요. 하물며 스포츠도 보안도 잘하는 놈 뽑아서 쓰는데 정치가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꼭 그래야만 하겠습니까?